했었더라고요.
어.
그래서 뭐 할 게 없을까 하다가 차에서 스타일리스트 분과 매니저분과 함께 1시간 동안 열심히
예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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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 야. 야, 이거 왜 나한테 하냐? 여자한테 해야지.
저 태어나서 처음 해봤습니다. 그래서 이거를 미리 말씀드리면 또 좀 재미없을까 봐 몰래 또 가지고 왔어요.
어. 예. 나 깜짝 놀랐어. 뭔가 했죠. 아, 고마워요.
제 마음속의 1순위.
아, 씨. 아, 여러분, 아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서 인사 한번 부탁드릴게요.
네, 안녕하세요. SF9 주호입니다.
네, 요즘 뭐 대세 그룹이죠. SF9. 거기서 또 멋있는 랩을 담당하고 있는 주호 씨인데, 아, 그만 들어, 말 저러냐. 자, 이번에 Come To Me라는 노래도 주호 씨가 흔쾌히 또 허락을 해주셔가지고 같이 또 참여를 하게 됐는데, 나중에 또 형 필요하면 얘기해요.
네. 아, 그러면 내일 혹시 시간?
내일. 오늘 아마 술 먹고 아마 꽐라가 돼 있지 않을까 <laughs> 싶긴 한데,
아, 네. 아, 또 어제 형이 저한테도 선물을 주셔갖고
아, 예.
제가 또 열심히 또
그 쓰고 나왔어야지.
아, 근데 그 흠이 있어요. 제가 이 두가 커서 안 들어가더라고요.
왜? 안 들어가니?
아니, 너무 너무 되게 비싸고 좋은 걸 너무 주셨는데 제가 이 커갖고 여기까지밖에 안 와요.
그거 뒤에 찍찍이라서 제일 끝으로 해서 해도 안 돼?
이게 짧아요.
아,
위아래가. 그래서 여기 정수리에 걸쳐서.
다 줘.
<laughs>
딘딘이도 주고 다 교환하러 가게. 다 줘. 다 가져와. 다 가져오면 내가 알아서 교환해 줄 테니까.
근데 어쨌든 너무 너무 이쁜 선물을 주셔서 제가
아유. 자, 이렇게 해서 또 이번에 또 주호 씨랑 함께 하게 됐는데, 아니, 주호 씨의 근황도 굉장히 궁금하고, 너무 이제 또 이렇게 많은 분들에게 얼굴도 많이 보여줬는데, 우주는 뭐 한대요?
네. 네. 아니, 안 그래도 제가 오기 전에 샵을 갔는데 저랑 딘딘 형이랑 같은 샵이에요.
<laughs> 예. 예, 예.
그래서 있는데 그 요즘 스카이캐슬 김주영 선생님이 앉아 계시더라고요.
네네네. 야, 너 김주영 선생님 느낌 있다.
그래서 제가
절대로 저를 믿으셔야 합니다.
아, 근데 진짜로 제가 안녕하세요 선생님 인사드렸는데 안녕하세요 이렇게 진짜 그렇게 인사하는 거예요.
진짜로?
그래서 네.
아직 좀 심취해 계시는구나.
그래서 바로 나왔죠. 그대로 그대로 나왔죠.
그래. 너네, 우리도 그만 풍비박살 날 수가 있어.
아, 조심하고 있습니다.
아무튼 너무 고맙고, 많은, 요즘 최근에 이제 또 앞으로의 활동 계획 있나요?
네. 아, 이제 저희가 2월달 돌아오고 컴백 준비하고 있고요.
어허.
이제 컴백 준비하면서 또 다다음 주에 또 일본도 잠깐 갔다 오고 하면서 이제 여러 아시아 투어랑 해외 투어를 계획하고 있습니다.
돈 많이 벌으세요.
열심히 하고 있습니다.
아, 화이팅 하시고, 오늘도 너무 고맙습니다.
네, 감사합니다.
여러분 큰 박수 부탁드릴게요.